안녕하세요, 석입니다. 오늘은 고인물 유저의 세린이 체험 동영상. 하, 참 <laughs> 비참하죠? 하다 하다 이제 소재가 없어서 이런 것까지 하네요. 음, 사실 이 콘텐츠를 몇 달 전부터 한번 해보려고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생각을 하고, 해봤고, 이제 여러 단톡방의 사람들과, 어, 이 콘텐츠가 어떻겠냐라는 이제 의견을 조금 주고받았을 때 나쁘지 않겠다라는, 어, 의견도 많았고, 근데 나쁘지 않겠다라는 의견은 많았는데, 사실 이거, 와, 사실 몇 달 전부터 이제 제가 계정을 만들고 한번 해볼까 하니까, 야, 다시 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하기가 싫어지더라고요. 근데 왜 갑자기 다시 이렇게 마음을 먹고 하게 되냐면은 사실 소재가 없어요. 소재가. 머리가 안 좋아서 소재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음, 자, 물론 뭐 고인물 유저분들께서는, 어, 이제, 이제 세린이들이 이제 막 입문했을 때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도 보실 수 있겠지만, 이제 막 입문, 입문하려는 뭐 세린이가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물론 그런 분들이 보고 또 배울 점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laughs> 자, 그러면은 일단, 어, 세린이 입문. 자, 그 첫 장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나 한 지가 언 사 년이 넘었는데 튜토리얼을, 어, 튜토리얼 혀가 꼬였습니다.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치, 내
어, 이거 옛날에 봤던 건데?
희생하라는 소리입니까?
어, 이건, 이건 없어도 되겠다. 이건 없어도 되겠는데?
멈춰!
왜?
너희들 미쳤구나! 절대 쏠리지 않아!
야, 미쳤대. 이 세린이 이제 막 게임 입문하는 사람들한테 저렇게 거친 단어를 사용하네.
기다려, 에반!
친구 소환. 어, 이렇게 막 튜토리얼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콘을 터치하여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빛으로!
어, 튜토리얼이 이렇게 진행되는데,
어떻게 세상을 구하겠어? 어서 가,
어, 그리운, 그리운 그분이 나타나셨네요. 뭐, 그분이나 지금 이분이나 하는 게 뭐 비슷한데, 그래도 저, 어, 저는 저분이 그립습니다. 예, 시작부터 이제 튜토리얼에서 이제, 어, 주인공이 틀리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일단은 뭐 이 튜토리얼은, 어, 그냥 넘어가도록 하죠. 자, 일 년 전, 어, 일 년 전 이렇게 됐네요. 자, 이러면서, 어, 여기 보면 엘리시아의 용사 사관학교, 이거 뭐 한 달 전쯤에 생긴 것 같은데, 어, 이제, 이제서야 확인을 해보네요. 자, 이렇게 튜토리얼이 있는데, 어, 팀 배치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제
자, 이렇게 모험을 진행할 수가 있네요.
하... <laughs> 참, 네. 어?
절대 뚫리지 않아.
자, 친구 소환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친구 데미지가 이래 세면 뉴비들 뭔 맛으로 하나.
떠나볼까?
무기를 깜빡했네. 무기를 가지러 가자라고 하면서 다시 던전에. 어, 아니야.
모험을 떠나볼까?
자, 일단은 뭐 기본적인 튜토리얼은 다시 진행이 되는군요. 자, 뭐 볼 필요. 용사사관학교. 야, 이건 저는 처음 보네요. 처음 보는 건데, 엘리시아 용사사관학교 일 단계 최초 보상 사십 레이첼 각성. 오, 좋은데? 루비 천 개, 토파즈 이백 개, 각, 음, 보석스, 와, 와. 자, 일단은 여기 보면은 퀘스트 목록이 있군요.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와, 뭐야. 오, 야, 확실히, 음. 자, 일. 신비의 숲에서 몬스터를 퇴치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바로 가기. 음, 자, 이런 식으로 튜토리얼을 계속 진행을 해야겠군요. 아, 보상받기가 나왔습니다. 고급 영웅 십 회 이용권.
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
야, 요 보면은 또 우편함에 아이템이 들어왔네요. 오성 일반 장신구 소환권. 이거 어디다 써라고 주는 거지? 자, 육성 세나 방어구 소환권. 어, 뭐 이런 거 골드도 주고, 뭐 이거, 이게 주는 게 다야? 자, 여기 보면 루, 와, 천 개. 루비 천 개를 줍니다. 루비 천 개. 자, 일단 이거 받아놓고 골드도 주네요. 골드. 골드 이백만 원 가량. 열쇠 백 개 이렇게 주는데, 새로운 동료를 모집해보세요. 소환상점에서 영웅을 소환해보세요.
의상도 정말 신기하지?
이러는데, 어, 뭐라 떠졌는데, 뭐야? 뭘 터치해? 아. 자, 이렇게 터치를 하고 사용하기. 자, 일단은 무료 소환을 한번 해보고, 오, 두 장이네요. 이거 튜토리얼로 또 한 장 주나 보네요. 어, 튜토리얼로. 자, 이렇게, 와, 뉴비라고 골카를 많이 주는데, 야, 운이 여기서 터지네요. 이거 한번 더 뽑아보자. 야, 이래서 뭐, 일단 뉴비들한테 운빨 나이츠라는 걸 아주 심각하게 각인을 시켜줍니다. 일단 훈련 완료라고 하는데, 보상을 받아볼까요? 육성 영웅 소환권 세 장.
나봐요.
야, 클레오, 에스파다, 레오. 여기서는 기대하지 마세요, 우리 뉴비분들도. 저 훈련 완료. 우편에서 영웅을 획득해보세요. 어, 그냥 눌렀는데 그냥 깨졌네요. 자, 이렇게 보상을 받기를 하면은 각성 제이브를 주네요. 사십 레벨 각성 제이브 선택권. 오. 야, 제이브 확실히
지켜나갈 거야.
쫄작에서는 많이 좋겠죠. 이제 처음에 쫄작에서 좋겠는데, 자, 이렇게 장비까지, 자, 일단 기, 기본이 되는 장비를 주긴 주는군요. 자, 기본이 되는 장비를 주고 뭐 이런 식으로 업적을 깨서, 야, 오늘 이 업적을 보는 시간이 되겠군요. 엘리시아 용사 사관학교. 자, 새로운 팀을 만들어 보세요. 새로운 영웅들의 팀에 배치해 보세요 라면서, 자, 바로 가기. 당연히 팀 배치는 제이브죠. 아, 참, 이거 시나, 시나리오 이거 참. 자, 이렇게 보석받기, 뭐야, 보상받기를 하였습니다. 그럼 파란색 세나 보석을 주고, 와, 각성 보석을 주는데 피해량, 이건 치댐, 음, 쓸만한 거는 주네요. 줄라면은 저도. 자, 이렇게 또 새로운 팀의 전투를 진행해 보세요. 일 다시 오 영지를 클리어해 보세요. 어, 하면은 또 고급 영웅, 와, 이거 영웅 영구 또 주네. 행운의 반지까지 주는데, 야, 행운의 반지, 야, 확실히 초반에는 필요한 장신구 중 하나죠. 자, 그러면 튜토리얼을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기. 자, 일 다시 오를 클리어하니까 이렇게 군주 크리스의 대검이라는 장비까지 주는군요. 주고 이제, 어, 엘리시아의 업적이 완료가 되었는데, 자, 보상받기, 야, 자, 행운의 반지를 받았고 영웅 소환권 좋았어.
레벨업 보관기간에
바로 질러보는 거죠.
뭐하고 놀까?
이런 거는 아끼면 똥 된다라는 말이 있듯이, 어. 자, 그나저나, 야, 카구라까지. 야, 저는 선택받은 세린입니다. 자, 모든 뉴비들이 이렇게 뭐 좋은 걸 주는 거는 아니겠는데, 야, 일단 퀘스트를 받긴 받았는데, 자, 우선은 성장 패키지, 와, 구매하고 싶다. 야, 구매하고 싶다 진짜. 패키지도 많을 거 아니야. 근데 패키지는 안 파네요. 역시 안 나오네요, 처음에는. 근데 이거 멜키르 상점하고 어딨지? 자, 일단은 상점을 가봐야겠죠.
나처럼 예쁜 물건이 많이
여기 보면은 엘리시아 눈매 억수 무섭습니다.
나처럼 예쁜 물건이 많이 있답니다.
자, 소환 상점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요.
안녕?
야, 여기 보면 멜키르 흑마법실 이렇게 요거 뉴비니까 까봐야겠죠. 뭐 생각보다 좋은 건 나오지 않았네요. 뭐 이거 하나 에스에스 하나 나왔는데 일단은 거르도록 하지요. 거르도록 하고, 자, 다시 뭐 튜토리얼 계속 보도록 합시다. 자, 동료들과 함께 야, 일 다시 칠 영지를 클리어 해보세요 라고 하네요. 자, 이 보상의 최종이 뭐가 있을지 아주 궁금하군요. 자, 확실히 야, 처음에 이렇게 사십 제이브를 주니까, 어, 모험 밀기는 조금 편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일 다시 칠 영지를 클리어를 했는데, 자, 확실히 최초 클리어 보상 루비 다섯 개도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보상을 보면은 또 이렇게 원소를 주는데 보상을 받아보겠습니다. 보상을 받았고, 어, 선택권이네요. 아까 카고라를 받았으니까 일단은 불의 원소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불의 원소를 받고, 자, 이거는 일단은 뭐 만능, 혹시 모르니까 만능을 좀 받아 놓도록 하죠.
자, 아까 린도 있었으니까 물의 원소도 받고. 자, 여기 보면은 또 엘리시아 용사 사관학교 강해지기 위해선 필요한 강화 진영 네 개 진영 중 하나를 강화해보세요 라고. 오, 육성 일반 펫을 주네요. 자, 바로 가기. 여기 진영 선택 역시 야, 보호 진영은 꿀이죠. 자, 이걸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맥 십까지, 어, 일단 골드 조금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쓸 때가 좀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삼십칠까지 강화를 시켰습니다. 이렇게 보상을 받기를 하면은 펫 선택권을 주네요. 야, 저, 와, 선택권이에요, 선택권. 할인이냐, L이냐. 자, 저는 쫄작을 위해서 일단 닥치고 엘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법 아닙니다. 야, 근데 일단 이렇게 확실히 뭐 주긴 주네요. 스타트하기 좋을 정도로. 어, 몇 달 전만 해도 뭐 영 좋지 못한 걸로 준대. 엘리시아 용사 사관학교 다시 봤어. 어, 저 요번에는 플레이어 스킬을 습득하면 강해져요. 아, 플스를 까먹고 있었네요. 자, 스킬을 배우거나 변경을 해보세요 라고 하는데 역시 플스는 필수로 찍어야겠죠. 자, 보상, 혁명단 무기, 방어구 하나씩을 주네. 열쇠 백 개와. 자, 이렇게 받고 무기 선택권 당연히 약공이죠.
보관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약공을 많이 받아야 되니까 방어구 선택, 방어구 참 애매한데 생명 받을까? 일단 생명을 받아야겠네요. 생명을 받았고, 어. 자, 여기 보면은, 어, 기초교육이 모두 완료되었어요 하면은 이렇게 보상을 주네요. 루비 천 개랑 토파즈 이백 개, 그리고 보석 삼백 개. 야, 어, 쏠쏠하네요 나름.
보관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레이첼 전용 장비. 오, 바로 삼 업을 주나 보네요. 삼 업. 야, 확실히 딱 기초적으로 필수한 장비나 영웅은 좀 주는 것 같습니다. 자, 레이첼 이렇게 사십, 그것도 각성된 상태로 주는군요. 자, 이렇게 보상을 받고, 자, 어느덧 보상으로만 루비가 이천 개가 넘었네요. 일 단계 훈련을 마쳤다고 하는군요. 야, 이 단계 훈련도 있어? 자, 이 단계. 어, 이 단계 최종 보상. 와, 다크나이츠. 자, 이렇게 했는데 일단은, 어, 영웅의 활용 방법, 모험 튜토리얼을 진행해보세요 하면은 사십 레벨 각성 루리를 주네요. 야, 이건 뭐 루리만 있으면 쫄작은 거의 끝난 거나 다름이 없죠. 자, 모험 튜토리얼을 진행해보세요 라고 하는데, 뭔 튜토리얼? 이거? 아, 이거 튜토리얼 괜찮게 됐네요.
확실히 이거구나.
자, 이렇게 우편, 우편 튜토리얼까지 있는데, 자, 일단은 튜토리얼 완료를 했습니다. 완료를 하고 보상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편지가 왔나봐요.
자, 각성 루리 선택권. 야, 이거 루리까지 받고 벌써 끝났네요, 게임. 자, 영웅. 쫄작은 거의 끝난 거죠. 제이브까지 받고.
자, 이러고, 음, 또 튜토리얼이 또 있습니다. 삼십까지 모험에서 영웅을 삼십 레벨까지 성장시켜 보세요라는 퀘스트가 있군요. 한번 그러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영웅 네 명이 들어왔던데 이렇게 헬레니아랑 헤브니아, 유리, 그리고 아리엘 이렇게 이십구 레벨을 육성 영웅 네 마리를 주는군요. 야, 이렇게 되면은 정수를 버렸군요. 정수를. 자, 삼십 레벨을 달성을 하였습니다. 자, 우선은 바로 자, 왔을 때 제일 좋아하는 보상을 받으러 가야겠죠. 자, 훈련 완료.
레벨업.
자, 이렇게 보상을 받으면 빨간 세나 보석, 아, 또 세나 보석을 주네요.
좋은 소식
자, 루리 전용 장비 소환권 아까 안 받-, 안 받았는데, 야, 이것도 삼업이 나오네요. 삼업. 야, 확실히 이제 초반에 필요한 장비는 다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치명타 확률 이거 어디다 쓰지? 생명력인데. 자, 파란색 보석. 우선 기본적인 보석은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루비를 받고, 자, 이렇게 또 보면은 업적이 있습니다. 어, 아직 업적이 여덟 개가 더 남아있는데, 장비를 착용하면 영웅이 강해져요. 각성 영웅 루리에게 무기를 장착해보세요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루리 장비를 한번 착용해보도록 합시다.
대장님, 저 장점.
아, 근데 궁극 강화는 되어 있지 않은 상태군요. 자, 무기는 약점 공격을 주겠습니다. 주고, 자, 오케이. 또 혁명단 무기랑 방어구를 주는군요.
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
야, 확실히 이제 초반에 쓸만한 장비는 많이 주는군요. 이번에도 골드 백만. 자, 이번에는 엘리시아의 용사 사관학교 진화를 위한 요혈던전 탐험, 전투에서 요혈던전을 진행해보세요 라고 하는데 사십 레벨 각성 스니퍼를 주네요. 스니퍼 보세요. 패시브가 요혈던전에서 사용할 만한 영웅인데, 자, 일단은, 어, 요혈던전 클리어를 해서, 어, 보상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니퍼와 스니퍼 전용 장비.
확인하세요.
오, 이거 무조건 삼업을 주나 보네요. 자, 스니퍼. 일단은 요던의 필수 영웅인 스니퍼. 이제 클로에를 받아야 되는, 오, 클로에도 있네요. 스페셜 영웅을 획득할 수 있는 방법. 스페셜 영웅 소환권을 튜토리얼을 진행해보세요. 자, 스페셜 소환권, 여기 튜토리얼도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일단 튜토리얼만 진행을 하면은, 음, 자, 이렇게 바로 보상을 또 주는군요. 자, 보상 받기. 야, 이러면은 일단은 요던 필수 영웅인 클로에랑, 어, 스니퍼, 이 두 영웅을 일단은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엘리시아 용사사관학교 이번 퀘스트는 스페셜 영웅 소환권을 일 회 진행해보세요 라고 하는데, 콘텐츠, 어, 스페셜 영웅을 해야겠죠. 어, 근데 참 뭘 해야 될지 참 많이 애매한 부분이군요. 당연히 미호겠죠.
천부.
자, 미호를 하도록 하-, 하겠습니다. 미호를 하도록 하고, 자, 훈련 완, 야, 이거 축계정인가? <laughs> 야, 축계정인가 보네요. 미호가 바로 나왔습니다. 미호가. 자, 일단은 훈련 완료라고 하는데, 자, 요번에도 고급 행운의 반지를 주는군요. 사성 스페셜 영웅과. 자, 이렇게, 야, 미호 벌써 이거 받았네요, 이거. 자, 행운의 반지까지. 야, 이거 이제 두 개째인데. 자, 스페셜 영웅. 자, 이렇게 또 선택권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은 나머지는 볼 필요 없고, 이제 위에서 영웅들을 하나 골라야겠죠. 근데, 어, 참, 뭘 받아야 될지 많이 애매하군요. 이 워낙 스페셜 영웅이 많다 보니까, 어, 그렇다고 이제 초반에 입문했는데 막 결투장 하는데 결투장 영웅 뽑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일단 미호는 안 받도록 하고, 음, 뭘 뽑아야 되나. 실베스타를 받았나? 어차피 이거 합성하면 나올 것 같은데. 자, 마음 같아서는 연희를 뽑고 싶네요. 연희. 이제 뭐 각성도 연희가 될 거고, 연희는 아직까지 쫄작에서도 현역이고, 각성되면은 더욱 사귈 건데, 일단은 뭐 사왕 연희 정도는 얼마든지 구할 수 있으니까 일단 실베스타를 받도록 하, 하겠습니다. 실베스타. 자, 실베스타 일단 받고 좀 미리 결투장을 대비를 해야겠죠. 저 클리어했는데, 저 이번에 길드에 가입을 해보세요 라고 하는데, 자, 자동 가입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바로 <laughs> 업적이 완료되네요. 아주 시원시원하게 진행이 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업데이트는 시원시원하게 진행이 되지 않는지 모르겠네요. 자, 새로운 용사들과의 만남. 일단은 자, 요번에도 혁명단 장비를 주네요. 근데 반격밖에 없나? 자, 약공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러고 또 골드 백만원. 자, 이번에는 용사들과의 결투 대전에서, 어, 결투장을 진행해보세요 라고 하는데, 세나펫. 아, 윈디는 제외됐네요. 음. 자, 오케이. 가볍게 일 승을 거머쥐었습니다. 거머쥐고, 어, 자, 업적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육, 어, 사성 세나펫과 육성 사왕. 오, 보석 선택권을 주네요. 사왕 보석 선택권. 자, 여기서 뭘 받아야 될까라고 하면, 물론 결투장만 보면 속공인데, 지금 당장은 피비이를 많이 켜야 되니까 당연히 약공 데미죠. 이걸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받고, 세나펫 선택권. 어, 여긴 당연히 이제 스마트, 만능인 일 인을 먼저 받는 것이 가장 좋겠죠. 결투장만 본다면은 뭐 초반이니까 결투장을 보면 안 되죠. 잠깐 즐기는 정도가 되겠는데, 일단은, 어, 피비이가 세나의 시작이고 끝이기 때문에 일 위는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똥강아지 받았습니다. 똥강아지. 자, 메달. 야, 이것도 결투장 오지게 돌려. 와, 뭐야 이거. 신비한 던전에 도전해봐요. 무한의 탑에 입장하세요. 야, 보상이 사왕 펫이에요. 사왕 펫의 보스 보석의 용기. 야, 이거 필수한, 필수 장신구는 다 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스마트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아, 참 끔찍하죠, 이거 스마트. 참 보상받기는 편해졌는데, 재화 수급이 너무 안 되니까, 처음에는 당연히 좋아 보였는데, 어, 지금 와서 이 스마트 패치가 상당히 좋지 않는 스킬로 작용을 하고 있어요. 어, 업데이트로.
어, 뭐 자동으로 클리어가 됐네요. 이렇게 디스를 하다 보니까. 자, 보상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성펫 고급 보석. 자, 용기. 야, 이거 벌써 용기를 주다니. 자, 솔직히 뭐 장신구는 용기 하나, 그리고 뭐, 아, 거기서 뭐 지금 뭐 굳이 승리자까지는 볼 필요가 없겠죠. 자, 이렇게 보석을 주는데 당연히 저는 피비일을 생각해서 치댐증 보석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사왕펫. 야, 이렇게 주긴 주네요. 참 뭐를 받을지 애매하네요. 유를 받을까 요랑을 받을까. 난감한데, 어, 저는 도박을 걸겠어요. 어차피 얘가 먼저 각성할 거를 믿거든요. 지금 뭐 뭘 받아봐야. 자, 이렇게 일단 퀘스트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이 단계 최종 보상에는 육성 다크나이츠 천 루비, 토파즈 이백 개. 와, 보석도 오백 개 주고. 자, 그럼 다크나이, 와, 다크나이츠 선택권으로 주네요. 선택권. 그러면은, 어, 요것도 참 막막하군요. 뭘, 뭘 받아야 되나. 팔라누스는 퇴물이고, 실베스타는 아까 있죠. 아까 받았으니까, 콜트는 실결. 굳이 뭐 아직 초반이니까 실결을 볼 필요 없고, 플라톤도 결투자. 그럼 당연히 버퍼의 멜키르를 받아야 되는데, 음, 버퍼 멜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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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키르. 음. 곰곰이 생각해본 결과 일단은 뭐 무탑이나 뭐 이런 버퍼는 이제 필요가 없죠, 멜키르가. 그래서 일단 초반에 결투장에서 조금이나마 도움되는 팔라누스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팔라누스를 받고, 전장도 팔라누스 삼 호를 받아야겠죠. 자, 이렇게 받고. 야, 근데 처음에 이렇게 삼 호까지 주니까, 어. 자, 이렇게 루비 천 개, 토파즈, 이렇게 각성의 조각까지 모조리 주는군요. 모든 훈련을 끝냈습니다 라고 하는데, 야, 벌써 끝이야. 어, 너무 아쉽군요. 너무 아쉬워요. 자, 일단은, 어, 여기서 끝을 내면 안 되니까, 자, 일단 수수께끼의 상점 뭐 이런 거 골드가 없으니까 보면 안 되고, 자, 접속 보상, 접속 보상 보면은, 어, 일 단계 육성 영웅 소환권, 이 단계 루비, 각세나 장비 소환권, 피나. 야, 그럼 일단은 하루 육성 영웅 두 마리나 주는 셈이네. 피나하고 육성 영웅 소환권이 있으니까, 야, 이거 확실히. 근데 이거 뭐 예전부터 이렇게 줬으니까 역시 뭐 이거 처음에 이렇게 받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소환권에서 니황. 자, 속공 이런 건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또 아까 팔라누스를 받았으니까 암흑 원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키지에서, 와, 상당히 많네요, 패키지. 야, 다 사고 싶어요. 야, 지갑이 벌렁벌렁거리는데, 근데 이런 거 살 거면 그냥 계정을 한 개 사는 게 낫겠죠. 자, 오늘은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세린이 입문이니까, 자, 우선은 이렇게 오늘은 어, 뜻밖의 수확이네요. 엘리시아 용사 사관학교 상당히 나쁘지 않은 소재였고, 이게 그 유명한 뉴비 버프인가? 삼십오 일, 약 삼십오 일 동안 버프를 주네요. 골드 획득량 증가 오십 퍼센트, 영웅 획득량 증가 십 퍼센트. 오케이, 이거 아주 좋습니다. 장비 해제 시 사용되는 토파즈 무료 삼십, 이것도 삼십오 일인데, 어, 이거 뭐 피비 할 때 뭐 삼십오 일 동안 뭐 결투장 덱 만드는 거는 많이 어렵겠죠. 그러니까 뭐 빠르게 이제 피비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토파즈 무료, 이거 뭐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않고, 장비 각성 시 소비 골드 감소 십만 골드인데, 야, 이건 좀 짠 것 같은데. 영웅 각성 시 사용되는 각성의 조각 감소 이십 퍼센트, 이것도 오, 상당히 도움이 되는 버프인 것 같습니다. 요일 던전에서 얻는 각성의 조각 획득량 백 퍼센트. 플레이어 이건 왜 넣었지? 음, 확실히 좋은 버프가 많이 있군요. 자, 일단은, 어, 오늘은 짧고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까요? 자동 버프, 아, 이건 참 구매를 하고 싶은데 일단은 루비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루비도 구-, 어, 루비로 구매를 하고, 음, 자, 일단 오늘은 간단하게 뉴비 입문. 자, 일단은 받긴 받았으니까 이제 계속 모험을 돌려야겠죠, 저는. 자, 이제 뉴비 입문 컨텐츠를 꾸준히 한번 해볼 생각인데, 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저, 저의 이제 결투장을 목표로 <laughs> 잡아야 될지. 자, 최소 티어는 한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